유튜브 친구들 안녕. 원피스 피규어를 소개하는 원피소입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네, 라인별로 비교 영상을 네, 찍어봤습니다. 어, 그 첫 번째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네, 피오피와 제일복권 그리고 같은 크기, 비슷한 크기의 네, MSP 네, 상품 네, 세 가지입니다. 어, 가격은 음, 당연히 뭐 피오피가 가장 비싸고요. 그 다음에 제일복권, 뭐 가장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건 네, MSP 상품입니다. 세 개 다 크기는 뭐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로 네, 비슷합니다. 퀄리티는 네, 여러분께서 네, 영상을 보시면서 네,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네, MSP, 네, BANPRESTO 회사에서 나온 네, 엠에스피라는 상품의 루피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넣고 있는 상품은 네, 제일복권의 네, 행콕이라는 네, 상품입니다. 네, 제일복권 상품도 아주 퀄리티가 네, 좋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네, 지금 네, 보여지는 네, 상품은 네, P.O.P 가장 뭐 일반적으로 퀄리티가 좋고 가격도 좀 높은 편인 네, P.O.P 네, 상품입니다. 피오피의 마르코입니다. 네, 다음은 네, 아츠제로와 네, DX 그랜드라인 그리고 스타일링과 네, 초조영혼이라는 어, 상품 네 가지를 네, 비교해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보시는 게 네, 아츠제로 네, 루피라는 상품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게 네, 반프레스토의 가장 대표적인 상품인 DX 그랜드라인 시리즈의 네, 에이스라는 네, 상품입니다. 네, 크기는 대략 네, 십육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그리고 네, 지금 들고 있는 상품 두 가지는 네, 스타일링과 네, 초조영혼이라는 네, 상품입니다.
뭐 앞에 아츠제로와 어, DX 라인보다는 네, 얼굴, 뭐 기타, 뭐 근육, 뭐 이런 받침대 이런 것들은 조금은 네, 디테일이나 네, 퀄리티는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네, 이번 비교 영상은 네, Super Effect 상품과 네, 그리고 어택 모션즈 네, 상품입니다. 네, 이번 비교 영상은 네, 미니 피규어 삼 종입니다. 네, 첫 번째 원피스 컬렉션 상품이었고요. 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게 월콜이라는 상품이고, 네, 마지막으로 네, 애니메이션 캐릭터 아니메라는 네, 상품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어, 원피스 피규어의 정품과 가품에 대한 영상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